오늘은 종일 우산 가지고 다니셔야겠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 보시면 남서쪽에서 올라온 비구름이 전국으로 확대된 모습인데요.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이번 비는 중부지방부터 그치기 시작하겠는데요. 밤에는 경기 북부지방을 시작으로 늦은 밤에는 대부분 중부지방에서 그치겠습니다. 그 밖에 남부지방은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그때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영남지방 5에서 20mm, 그 밖에 중부지방을 포함한 호남지방에는 5mm 내외의 비가 더 내리겠고요. 특히 오늘부터 내일 새벽 사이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강한 바람이 불겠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세계 박람회가 열리고 있는 여수에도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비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다가 점차 그치겠습니다. 오늘 여수의 낮 기온은 18도로 어제와 비슷했고요. 내일은 비가 점차 그치면서 낮 기온 오늘보다 조금 더 오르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저기압의 영향에서 벗어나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남부지방과 제주도에는 새벽에 한두 차례 비가 오다가 그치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서해안과 남해안, 중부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겠는데요. 짙은 안개로 인해 이슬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대기 불안정으로 밤 한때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지방에서는 산발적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살펴보시면 서울과 강릉 14도, 광주 15도, 대구와 부산도 15도로 오늘보다 1, 2도가량 낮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21도, 광주 23도, 부산 22도로 낮 기온은 오늘보다 3도에서 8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4m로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고요. 서해와 동해상에서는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